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모처럼 만에 그 빌라 한 건을 예, 올려드리겠는데요. 안성 공도 우체국 뒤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공시가격이 사천만 원인데요. 사천오백만 원, 좀 뭐 이천이십일 년에 사천만 원이니까 조금 올랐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일 년은 아, 조금만 더 보태면 예, 매매가가 되는 예, 아주 크, 초급매 물건이 되겠는데요. 아, 이십오 평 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삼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대장에 나와 있는 거 방 세 개고요. 예, 어, 명진빌라 예, 삼 층입니다. 예, 삼 층이고요. 어, 매매 가격은 급매로 예, 오천오백에 나와 있으니까요. 어, 뭐 공시가격 일억 이하 주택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양도시에 예, 혜택을 볼 수 있을 만큼 주택이 필요하신 분들 또는 뭐, 어, 투자 물건으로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 예, 보유하고 계셔도 예, 상당히 예, 나중에 여러가지 예, 투자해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네, 연락 주시면은, 네, 번호 연락 주시면은, 어, 호실, 그 다음에 위치, 그 다음에 이제 거래 조건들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본건이 있는 명진빌라의 위치를 한번, 네, 위성에서 내려봤는데요. 예, 이렇게 여기 지금 명진빌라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주변은 이제 보시면은 여기 그 서안성 의원 농협 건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쭉 올라오시면 우체국 건물이 있습니다. 우체국 건물이 있고요. 우체국 바로, 어, 뒤편에 바로 접해 있는 물건이고요. 예전에 여기가 이제 안성구 읍사무소, 예전에 읍사무소, 예, 지금은 읍사무소가 아닌데요. 예, 지금 뭐 시민청으로 이제 새로 건립한다고, 예, 부지 확보를 해놓은 상태에 있는, 예, 시민청 부지고요. 예, 본건에 이제 그 보시면은 이쪽 건너편 쪽, 네, 이쪽 건너편 쪽이 이제 그 동측이 되겠는데, 예, 동측은, 네, 동측은 바로 길 건너에는, 어, 디자인시티 블루밍 아파트, 예, 벽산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본건의 남측으로는, 네, 우방 아파트, 예, 우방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측으로는, 예, 일부 상업지역과, 예, 그래서, 어, 아주 주변의 편의시설과 그리고, 예, 인접, 음, 어, 주거단지가, 예, 밀집해 있는 지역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빌라가 되겠습니다. 예, 건축물 대장을 한번 이제 살펴보겠는데요. 예, 예, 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그 나와 있는 게 이제 전용 면적에 대한 부분이니까 삼 층이고요. 칠십 점 사이 제곱미터, 평으로 환산하면 이십일 점 삼 평이고요. 아, 기타 서비스 면적, 뭐 베란다, 아, 발코니라고 하죠. 발코니 해서 하시면 뭐 다 더하면 한 이십오 평형, 예, 빌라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육십 다시 십이, 예, 명진빌라 삼 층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에, 추가적인 부분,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별 공시가격이 중요하니까, 예, 공동주택 공시가격 한번 보시겠는데요. 예, 명진빌라 해가지고요. 여기 지금 이십일 년 일월 일일자 기준 해가지고 사천오십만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칠십 점 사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하시고요. 예. 예, 이제 모습을 한번 주변 모습과, 예, 명진빌라의 모습 보겠는데요. 우체국, 이제 안성 공도에 유일하게 있는 우체국입니다. 예, 공도에 유일하게 있는 우체국, 우체국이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 바로 여기가 그 명진빌라가, 예, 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아파트, 이 동측이, 예, 벽산 아파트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여기가 지금, 어, 그 남측, 남, 남서측 되겠죠. 예, 남서측 방향은, 예, 우방 아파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예, 이제 본건, 네, 복도식이고요. 올라오면 이렇게 복도를 통해서 이제 가시, 걸어가시다가 이제 들어올 수 있겠고요. 대문의 모습이고요. 예. 아, 여기 이제 좀 그때 촬영할 당시에 이제 전기 여기 좀 켜, 켜고 찍어야 되는데 좀, 좀 흐리게 나왔는데, 예, 그때 좀 희미하게 보시면은, 네, 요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이고요. 여기가 지금 이제 들어가시면은 이제 발코니 비슷하게 옛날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쪽이 바로 이제 그, 어, 음, 이제 전체적인 그 문이 되겠죠. 예, 문이 되겠고요. 예. 어, 방향은 이쪽이, 예, 어, 동측 방향이 되겠습니다. 동측 방향이 되겠고요. 예, 되겠고요. 예, 여기 이제 들어오는 입구, 입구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제 창문 통해서 열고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예, 방, 어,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방이고요. 예, 모습이고요. 예, 거실 모습이고요. 예, 방 하나의 추가적인 모습이고 욕실의 모습입니다. 예, 이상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봤고요. 네, 명진빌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예, 세 번째 물건입니다. 네, 이상으로, 예, 안성시, 예, 공도읍에 위치한, 예, 공도읍 시내에 위치하고 있는, 예, 명진빌라 삼 층, 예, 급매건 영상 진행해 올렸고요. 이십오 평형입니다. 방 세 개가 있고요. 예, 공시가격에 조금만 보태면 매매가로, 예, 가져가실 수 있는 물건입니다. 급매 오천오백이고요. 네, 문의사항은, 어, 나가는 번호 연락 주시면은, 어, 뭐 호실, 뭐 정보, 그 다음에 뭐 매매 거래 방법 등 여러가지 다양한 내용들 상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좋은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